물놀이 명소가 많은 우리 지역에서는 매년 이백여 건의 물놀이 안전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경각심이 필요해진 시기가 됐는데요. 또 물에 빠진 사람을 목격하고 구조 활동을 하다가 같이 위험한 상황을 겪게 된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안전지킴이 일일구 브리핑에서는 물놀이 안전수칙과 함께 물에 빠진 사람을 봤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그 요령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소방본부 황서현 소방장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먼저 도내 물놀이 안전사고 발생 현황부터 좀 알려주시죠.
네. 어, 도내에서 물놀이를 하다가 그리고 다슬기나 물고기를 잡다가 발생한 사고는 최근 오 년 동안 구백구십구 건, 거의 천 건에 있었고요.
네.
발생했고요. 사망자는 백팔십삼 명입니다. 매해 이백여 건 이상, 그리고 서른다섯 명 이상 어, 사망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이제 여름의 초입인데요. 이런 사고의 경각심은 물론이고 이런 물에 빠진 사람을 발견했을 때 행동 요령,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뭘 음. 조심해야 되는지에 대해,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물놀이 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 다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좀 각인을 시켜주시죠.
네. 네. 지나친 자신감은요, 특히 물에서는 때로는 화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어, 몇 년 전에 전남에서 있었던 바다 수영 대회에 참가한 참가자 두 명이, 그리고, 어, 작년 울산에서 있었던 바다 수영 대회의 운영 요원이었던 안전 요원이 물에 빠져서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수영을 잘 하는 사람들도 물 속에서 다리에 쥐가 나거나 혹은 자기가 착용하고 있던 장비에 뭐 물이 들어가든지 문제가 생겨서 당황하면 이렇게 사망사고까지 이어지기도 하는 겁니다.
네.
가급적이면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가급적이면 정식 개장한 곳에 안전요원이 있는 안전한 곳에서, 그리고 위급 상황에서 조치할 수 있는 충분한 대책을 강구하시고 즐기시기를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예, 또 물놀이 성수기 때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또 사람을 구조할 때 어떤 부분들을 또 주의해야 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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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이 물에 빠지는 사고의 좀 특성은요, 저희가 현장에 아무리 빨리 가도 이미 구조 골든타임이 조금 지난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장에서 목격하신 분들이 초기에 활동해 주시는 것이 아주 중요한 그런 사고 중에 하나인데, 실제로도 그렇게 현장에서 사람을 구하는 데 참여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계십니다. 근데 제가 구조대원으로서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단 한 가지는 절대 맨몸으로는 뛰어들지 마시라는 겁니다. 절대 맨몸으로는요.
네.
맨몸으로 구조하다가 구조하러 들어갔다가 변을 당한 사고 사례는 정말 너무나도 많거든요. 내 몸이 충분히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어떤 인명구조라는 극한의 상황에 내 몸이 처해졌을 때 정말 체력 소모는 순식간입니다. 순식간에 바닥나버리고, 또 물에 빠진 사람의 특성이 생존 본능 때문에 정말 잡히는 거는 정말 어떤 초인적인 힘으로 잡고 놓질 않습니다.
예.
여기에 잡히면은 정말 끝이라는 생각을 해도 될 만큼 그렇게 놓질 않는데, 실제로 작년 칠월에 어, 비번날 산책을 하던 영월소방서 소방관이 어, 깊은 급류에 떠내려가던 초등학생을 보고 그대로 물에 뛰어들었습니다. 구조하려고.
예.
이분이 베테랑, 정말 오랜 기간 구조대원으로 생활하신 구조대원이었는데, 이분이 물론 무사히 두 분 다, 둘 다 빠져나왔습니다. 근데 이분이 나중에 하시던 말씀이 수심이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곳이었는데 이 친구가 초등학생이 나를 잡고 끌고 들어가는데 자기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더라는 겁니다.
아, 예. 음.
그래서 정말 큰일 날 뻔했다라는 게 정말 기억에 많이 남는데, 어, 이럴 때는 물에 빠진 사람이 있을 때는 맨몸으로 뜰어, 어, 뛰어들기보다는 주변에 물에 뜨는 물건을 활용하거나, 그리고 물놀이 장소에 반드시 설치되어 있는 인명구조 기구함 안에, 어, 구조장비를 사용하시기를 좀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그 인명구조 기구함에는 어떤 장비들이 들어 있습니까?
네. 어, 이 인명구조 기구함은 지금 일단 거의 도내 물놀이 장소 대부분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약 오백육십 개소에 설치가 우리 도내에서만요.
네. 네.
오백육십 개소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물놀이 가시면 가장 먼저 이 함의 위치를 어, 사고가 났을 때 나나 혹은 나의 가족들의 생명을 지켜줄 수 있는 이 함의 위치를 미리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 함 안에는 세 가지 구조 장비가 들어 있습니다. 첫째는 구명조끼, 그리고 구명 튜브, 그리고 드로우 백이라는 것이 들어있는데, 가장 쉽고 안전하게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드로우 백입니다.
음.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네.
어, 이거는 물에 뜨는 줄이 약 한 이십 미터 정도 이 가방 안에 이제 들어있는 그런 구조 장비인데, 어, 물에 빠진 사람이 한테 이걸 던져서 이 줄을 잡으면 끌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를 사용하는 방법은 이제 한쪽 줄을 던지지 않는 손에 이렇게 잡습니다.
음, 네.
근데 잡을 때 정말 유의해야 될 것이, 이렇게 견고하되, 견고하게 잡되 유사시에는 쉽게 풀리게끔 이렇게 잡으셔야 되는 겁니다.
음. 음.
왜냐하면 어, 내가 이렇게 정말 단단하게 이렇게 묶었는데 떠내려가면 나도 같이 못 풀고 떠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사시에는 풀리게끔 잡으셔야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잡은 다음에 요 손잡이를 밑에, 전체를 밑으로 향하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정확, 가급적 정확하게 구조대 빠진 사람한테로 던지면 됩니다.
음. 음. 예.
음, 그리고 혹시나 이걸 던졌을 때 익숙하지 않으니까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성공하지 못하시더라도 빠르게 이걸 회수해서 물을 담고 다시 던지면 됩니다.
네. 음.
그리고 그 안에 또 던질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던질 때는 구조 대상자하고 눈 맞춤을 해야 됩니다.
네.
내가 당신을 도와줄 겁니다. 당신이 잡을 수 있는 걸 던질 거예요.
음.
라는 신호를 준 다음에 던져야 물에 빠진 사람이 그걸 찾아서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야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주머니에 이제 줄이 들어있는데 요거를 던질 때 좀 신중하게 지금 알려주신 방법들을 유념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예. 본인의 물놀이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을 구할 때도 신중해야 된다는 거, 예, 좀 유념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